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마음의 평화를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음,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팔 수는 있겠습니다. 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진짜로요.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옛날 생각나네요. 좋은 고객들이 많았는데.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싫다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받아주세요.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진짜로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낚시는 약간 섣부릅니다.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잘 될 겁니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장 마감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잘 될 겁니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확실히 민물 낚시와는 다른 기분입니다. 확실히 민물 낚시와는 다른 기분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확실히 민물 낚시와는 다른 기분입니다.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마음의 평화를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받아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식량 확보는 늘 중요합니다. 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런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잘 될 겁니다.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저런, 실패하셨군요. 저런, 실패하셨군요. 저런, 실패하셨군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여기까지입니다. 받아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 저런, 실패하셨군요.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저런, 실패하셨군요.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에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승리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래를 지향합니다.